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미가서 7장 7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미가서 7장 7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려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내 성벽을 건축하는 날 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혀질 것이라. 그날에는 앗수르에서 애굽 성읍들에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나 그 땅은 그 주민의 행위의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한 가지 공통된 그 누구에게나 <clears throat> 있는 소망 하나가 있다면 오늘 그 본문 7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나에게 늘 언제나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이 되시는 것, 그거는 우리 모두가 다 간절히 소망하는 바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가 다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간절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갈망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는 삶을 소망하는 그런 것이 바로 이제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면 그런 소망이 우리에게 날마다 이루어진다. 그건 얼마나 축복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날마다 날마다 귀를 기울이시고 내 간구를 하나님 날마다 들으시고 내가 주님을 생각할 때마다 주님이 나를 또 생각해 주시고 그런 늘 언제나 주님과의 교제가 그 깊은 사귐이 친밀한 사귐이 된다면 그보다 더 기쁘고 즐거운 일은 아마도 없을 겁니다. 생각해 보면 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만약에 어떤 결혼하기 전에 우리가 이렇게 연애를 하잖아요. 그 연애를 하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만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거리도 잊어버리고 상황도 잊어버리고 그냥 오로지 그냥 서로 같이 함께 지내는 그 시간이 좋고, 그런 것처럼 같이 함께 이렇게 시간을 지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축복이라고, 그렇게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도 나와 함께 그렇게 늘 언제나 나에게 귀를 기울여 주신다면 그거는 정말 우리에게 더 바랄 것이 없는 그런 삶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러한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날마다 나에게 귀를 기울이실 수 있을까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씀하냐 하면 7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할렐루야. 오늘 여기서 본문에 분명하게 말씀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귀를 기울이시냐? 내가 하나님을 우러러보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신다. 그러니까 내가 끊임없이 누구를 갈망하며 바라봐야 한다는 걸까요? 내가 하나님을 끊임없이 갈망하고 끊임없이 바라보는 때 주님은 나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신다. 그러니까 정말로 분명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걸 보게 되면 사실 한번 생각해보면 너무나 당연한 이치 아닐까요? 바라보지 않는데 서로 바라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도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시고 계시고 또 우리도 주님을 바라볼 때 그 바라보는 눈빛이 서로가 마주칠 때 그때 서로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게 되시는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의 기울이심에 간구에 귀를 기울이실까? 바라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갈망하고 주만 바라볼찌라. 여호사밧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어떤 힘이 없고 무엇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오직 한 가지가 있다면 그저 그냥 주님을 바라보는 한 가지. 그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이 나에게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한 해가 저물어 가죠. 이제 오늘하고 내일밖에 남지는 않았는데요. 올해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은 주님을 어떻게 갈망하며 사셨습니까? 이제 한 해를 정리하는 시간이기도 하고 새롭게 2021년도를 맞이하는 시간이기도 한데요. 저와 여러분이 다른 그 어떤 무엇보다 가장 먼저 정리해야 할 것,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할 것은 내가 과연 얼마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았는가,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았는가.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지금 미가 선지자가 이야기하는 것은 거기에 대한 진정성에 관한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나 유다 백성이나 다 하나님을 얼마나 갈망하면서 예배도 드렸고 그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부족한 것이 없다고 자기들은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속에는 이 두 가지의 마음을 늘 품고 있었던 거죠. 하나님을 갈망한다고 하면서도 세상을 갈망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하면서도 세상 것을 바라보았던 그런 모습들이 유다와 이스라엘에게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주님께서 지금 그들을 책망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주님을 바라보는 삶이 되어야 되느냐? 여러분, 오늘 본문의 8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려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바라봐야 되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넘어져도 쓰러져도 주님 바라보는 겁니다. 어두운 데 있어도 주님은 나의 빛이 되신다는 것을 믿고 바라봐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두운 데 있는데 빛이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안 보이죠. 어두운 데 있는데도 빛은 나에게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나에게 빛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는 겁니다. 그 믿음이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엎드려져 있을 때, 그러니까 상황 자체가 엎드려져 있다, 어둡다 하면은 사실은 우리가 주님 바라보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유튜브 그 얼마 전에 이게 새롭게 하소서의 간증에 나온 호주의 어떤 선교사님이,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그 선교사님이 그 말씀하시는 거를 그 간증을 두 번이나 하셨어요. 2주 간격으로. 그래서 그분 간증을 1시간 반 정도 두 개가 다 그렇게 돼요. 보통은 새롭게 하소서에 보면은 한 3, 40분 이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이분은 1시간 반 정도 되는데 두 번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 간증을 두 번이나 다 들었는데, 이분이 이제 호주에서 청소년 사역을 이렇게 하시다가, 전도사 시절 때 청소년 사역을 하시다가, 이 호주 이게 청소년 사역을 어떤 여자아이를 도와주다가 이게 폭행, 감금, 납치 이게 된 거예요. 도와주다가, 가출한 아이를 도와주다가 그게 돼가지고 세상에 그 호주 교도소에 들어갔다가 나오신 분이세요. 근데 이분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호주 교도소에 들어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고, 거기에 이제 감방을 전부 다 막 복음의 도가니로 만들고 막 예배하게 하고 기도하게 만들고 막 그렇게 하는 건 좋은데, 중요한 건 뭐냐, 자기는 하나님이 너무하시다 이거죠. 나는 죄도 없는데 이렇게 억울하게 들어와가지고 나는 왜 안 빼주냐는 거예요.
<laughs> 다른 사람 복음 듣는 건 좋은데 왜 나는 안 빼주냐고. 그러면서 하나님한테 욕을 하고 <laughs> 하나님한테 아, 나 하나님 안 믿겠다고 막 얘기를 하고, 아, 나 하나님 이제 더 이상 하나님, 나 하나님 아닙니다 하면서 내가 하나님 믿으면 내가 뭐 강아지 새끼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렇게 막 하나님 앞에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보면 그분을 하나님께서 그 호주의 그 교도소에 들어가게 하신 이유가 하나님에게는 있는 거예요. 거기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되어지고 그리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영혼들이 그렇게 많게 되는 그 역사를 허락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어두운데 그 쓰러질 수밖에 없는 곳에 하나님이 그를 보내셨다는 거죠. 그런데 본인은 그때에 그거를 어떻게 느끼느냐? 하나님 안 믿겠다고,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니시라고, 전도사님이신데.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그럴 수 있겠죠. 만약에 나에게 그런 일이 당해진다, 그렇게 엎드려지는 상황이다, 그렇게 어두운데 던져진다 하면 어떻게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아, 나도 그때는, 나는 그런 때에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 저와 여러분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엎드려져도 어두운데 던져져도 나는 주님을 갈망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주님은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주님의 역사를 우리가 맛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비록 우리가 올 한 해 동안 여러 가지의 모습들로 우리에게 그 우겨쌈을 당하는 일들이 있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쌓이지 아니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는 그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가 큰 길을 지금도 만들고 계시고, 하나님은 나에게 빛이 되어 주셔서 어두움을 밝히시는 빛으로 지금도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지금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또 새로운 새해를 바라보는 시점에서 다시금 내가 그 어떤 상황에서라도 내가 엎드려지든 내가 어떤 어두움에 거하든 나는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넘어지고 쓰러져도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다시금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열려지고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